또 하나는 비록 좀 늦었습니다마는 민주당 기자실 개소식을 갖고자 합니다. 사실 작년 총선 이후로 저희도 홍어 맛을 못 봤는데 이번에 오랜만에 홍어회 맛을 좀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잠깐 좀 해석을 드리자면은 홍어는 민주당의 전통적인 상징 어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전 세계적으로 물고기를 상징으로 하는 이런 정당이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가칭 민주당의 홍어가 돌아왔다 이벤트입니다.
우리 언론인들께서 이렇게 제 기자 간담회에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참 감사 말씀드리고 2월 3일 전당대회는 정말 이거는 피해야 되겠다. 봄을 맞이하고 꽃피는 전당대회가 돼야지 전당대회 연기를 정식으로 요청을 한 겁니다. 그리고 민주당 내에서 지금 이중 투표가 될 수 있는 현 대의원에게 후원당원 투표를 하라고 이 투표용지가 지금 전국적으로 전달되고 있어요. 이건 완전히 무효입니다. 불법으로 돼요. 물어볼 것도 없어. 대단히 이건 우리 민주당의 수치고 제가 후보를 사퇴 문제를 포함해서 전당대회 불참 문제를 논의할 작정입니다.
준비되시면 하시죠.
그래서 제가
예.
이와 같이 불공정한 전당대회지만 우리 당을 새로 태어나게 하고 부활하게 하고 재건하기를 바라고 있다. 그래서 이 전당대회가 무산돼가지고 깨지는 것은 우리 당원들이 바라는 것이 아니오. 이런 생각을 해서 대표 후보직을 사퇴하지 않고 끝까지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제가 총선 후에 국회를 들어온 것이 오늘이 처음입니다. 민주당 전당대회에 제가 대표 경선에 나와가지고 존경하는 언론 여러분과 이렇게 뵙게 되니까 저로서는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질문이 있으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문이 없으시면.